신인임에도 첫 등장부터 슈퍼스타가 될 거라는 기대를 한몸에 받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TV를 켤 때마다 자주 보이긴 하는데 대체 저 사람이 왜 이렇게 떴지? 하는 의문만 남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하루아침에 스타 자리에 오른 여배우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지금부터 수상쩍을 정도로 초고속으로 톱스타가 된 여배우 TOP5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이 좋아요를 누르시는 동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5위는 서우입니다. 2007년 장진 감독의 영화 아들에서 단역으로 모습을 드러낸 서우는 데뷔와 동시에 스폰서 루머가 꼬리에 꼬리를 물었던 보기 드문 케이스입니다. 단역으로 출발한 지 고작 2년도 안 된 짧은 시간 만에 서우는 성형의 힘을 등에 업고 대표작 하나 없이 주연 자리를 꿰차며 광고계까지 점령하는 기현상을 보여줬습니다. 누가 봐도 고개를 갸웃할 수밖에 없는 급부상 이야기 계속 이어집니다. 대중들의 의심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짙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우가 꽤나 이름값하는 대기업 사주들과 어울려 데이트를 즐기는 장면이 포착되면서 스폰서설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고 말았죠. 목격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누가 봐도 연인 사이라고 착각할 만큼 다정한 모습이었고, 특히 차에서 내려 호텔 객실로 올라가는 동안에는 거의 한 몸처럼 붙어있어 보는 이들조차 눈을 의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해당 사실이 열애설로 기사화되자 소속사는 재빠르게 그 남자는 둘째 언니의 지인일 뿐이며 서우는 그가 중견기업 사장 아들인지도 몰랐다며 전면 부인했는데요. 하지만 세상 일이 그렇게 쉽게 끝날 리가 없죠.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스폰서 논란이 터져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심지어 SBS 아나운서 출신의 국회의원까지 된 인물이 그 주인공이었습니다. 4위는 유정현입니다. 이번에 등장한 인물은 유정현입니다. 국회의원이라는 직함을 달고 있던 그가 드라마 캐스팅에까지 손을 뻗어 한 신인 여자 탤런트를 주연 자리에 꽂아 넣었다는 의혹이 불거졌죠. 심지어 몇몇 기업에는 특혜를 제공하면서까지 그 여배우를 광고 모델로 적극 밀어붙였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었던 인물이 다름 아닌 서우였습니다. 이 내용은 증권가 정보지와 사설 찌라시를 통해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서우가 참여한 드라마 제목부터 광고 목록까지 꽤나 구체적으로 거론되면서 그냥 소문이라고 넘기기엔 너무 디테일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결국 둘 사이를 둘러싼 얘기는 눈덩이처럼 커져만 갔죠. 특히 만남 장소가 양화대교 북단에 위치한 모텔로 구체적으로 지목된 데다 유정현의 아내마저 이들의 관계를 알면서도 남편의 정치 생명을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침묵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까지 퍼지면서 소문이 신빙성은 한층 짙어졌습니다.
이 같은 스캔들에 서우는 깊은 상처를 입고 수년간 방송계에서 자취를 감췄고 유정현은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수사를 요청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지만 정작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인지 사실적시 명예훼손인지에 대해서는 애매한 입장만 반복했죠. 소문을 처음 퍼뜨린 장본인도 아직까지 잡히지 않은 채 시간만 흘러가고 있습니다. 3위는 고준희입니다. 다음은 고준희입니다. 본명 김은주로 활동할 당시만 해도 촌스러운 긴 생머리 스타일의 평범한 시골 미녀였던 고준희는 단발머리로 변신하면서 세련된 도시형 여신으로 거듭났고 무려 10년 넘게 이어졌던 무명 생활을 단번에 끊어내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다만 차근차근 작품으로 입지를 다진 경우가 아니라 그야말로 단숨에 유명세를 얻었다는 점에서 사람들의 고개를 갸웃하게 만들었죠. 단숨에 톱스타 대열에 합류한 고준희였지만 그 화려한 인기에 가려진 뒷이야기들도 끊임없이 따라붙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재벌남과의 스폰서설이었죠. 방송 프로그램에 등장한 한 연예부 기자의 발언으로 고준희를 둘러싼 스폰 의혹은 순식간에 불길처럼 번졌습니다. 내용인즉 데뷔 초엔 촌스러운 긴 생머리 스타일로 오랜 무명 생활을 견디던 여배우가 브로커를 통해 재벌남을 소개받은 뒤 수천만 원짜리 명품을 두르고 카메라 마사지까지 받은 결과 세련된 도시 미녀로 탈바꿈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촌티 여배우의 극적인 이미지 변신이라는 서사 덕분에 대중은 자연스럽게 고준희를 그 주인공으로 지목하게 되었죠. 2위는 유하나입니다. 조강지처 클럽의 조연으로 얼굴을 비추던 동시에 아시아나항공 전속 모델로 발탁되며 주목받기 시작한 유하나. 발랄함과 조신함, 섹시함과 단아함이라는 상반된 이미지를 능숙하게 오가는 외모 덕분에 2009년부터 각종 드라마에서 주연 혹은 주조연 자리를 빠르게 꿰찼습니다. 그러다 2011년 당시 기아 타이거즈 소속이었던 이용규 선수와 교제 3개월 만에 초고속 결혼 소식을 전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을 모았죠. 하지만 평탄한 길만 걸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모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한 여배우의 스폰서설이 불거지면서 유하나 역시 풍문 속 주인공으로 지목되는 불운을 겪게 됩니다. 그 소문에 따르면 20대 초반의 브로커의 주선을 통해 70대 후반의 노년 재력가와 관계를 맺었고 이 스폰서 관계를 정리하기 위해 서둘러 이용규 선수와 결혼에 골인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죠. 방송에서는 그녀가 상대 남성의 취향에 맞춰 이미지 변신까지 능숙하게 해냈으며 무려 80세를 바라보는 인물에게까지도 맞춰줄 정도로 변신의 귀재였다고 묘사해 세간의 입방아에 더욱 기름을 부었습니다.
1위는 강혜원입니다. 오늘의 1위는 바로 강혜원입니다. 영화 마법성에서 온몸을 던진 열연을 펼쳤지만 삽입 논란까지 불러일으킬 정도로 과했다는 평을 받았죠. 그러나 이 정도 노출과 파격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관심은 싸늘했고 강혜원은 무려 8년이나 무명 속에서 허덕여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적처럼 한방에 그녀를 유명인 반열에 올려준 작품이 등장했으니 바로 윤제균 감독의 영화 해운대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인데 당시 연예계 주변에서는 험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절친으로 알려진 진재영이 안선영에게 신이 영화 관계자에게 몸로비를 했고 강혜원은 윤제균 감독과 임창정에게 몸으로 해결했다고 뒷담화를 깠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술값을 내는데 쓴 돈이 어디서 나왔는지 그 비밀이 드러나며 모든 것이 폭로되었죠. 안선영이 진재영의 SNS에 글을 올리면서 그들의 은밀했던 사생활이 온 세상에 공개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진재영의 상습적인 뒷담화와 그에 대한 안선영의 공공비판 덕분에 강혜원과 윤제균 감독 사이에 뭔가 평범하지 않은 일이 있었다는 의혹은 단번에 풀려버렸습니다. 안선영의 공개적인 공격에도 불구하고 강혜원과 그녀의 소속사는 어떤 공식적인 입장도 내놓지 않았고 그 덕분에 안선영의 주장에 대한 신뢰성만 더욱 커져갔습니다. 결국 대중은 이 사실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게 되었죠. 신인으로 데뷔한 연예인들이 좋은 작품을 만나게 되면 갑작스레 톱스타의 반열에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이 굉장히 특별하다고 착각하며 태도가 달라지는 연예인들도 종종 존재합니다. 일반인들도 갑작스러운 신분 상승이나 사회적 위치의 변화로 인해 이러한 태도를 보일 수 있죠. 오늘은 연예인으로서 갑질을 하다가 어느 순간 TV에서 자취를 감춘 연예인 TOP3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3위는 바로 윤은혜입니다. 1999년 걸그룹 베이비복스로 데뷔한 윤은혜는 당시 팀 내에서 막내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막내라는 점과 귀여운 외모 덕분에 팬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 후 베이비복스가 해체되면서 윤은혜는 다른 많은 가수들처럼 연기자로 전향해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2006년에 방영된 드라마 궁을 통해 윤은혜는 성공적인 작품을 만나며 배우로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이어 커피프린스 1호점에 출연하며 그녀는 톱스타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커리어를 이어오던 윤은혜는 2013년 미래의 선택 이후 한동안 TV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2015년에는 많은 연예인들이 중국 드라마에 출연하며 중국 시장에 도전하던 시기였는데요. 같은 해 10월 윤은혜는 중국 동방위성 TV에서 방영된 패션 디자인 서바이벌 프로그램 여신의 패션에 출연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각 회차마다 주제를 선택해 의상을 제작했고 이를 통해 우승자를 가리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윤은혜는 여신의 패션에서 4회, 7회, 그리고 9회에 걸쳐 총 3번의 우승을 차지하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우승한 의상은 경매에 붙여졌고 그녀가 디자인한 옷들은 매번 약 50억 원에 가까운 높은 금액으로 낙찰되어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윤은혜가 스타일리스트와 함께 제작했다고 밝힌 흰색 코트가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눈과 사자를 주제로 제작된 이 코트는 49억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이 한국에 전해지자 한 국내 디자이너가 SNS를 통해 표절 의혹을 제기하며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국내 브랜드 아르케의 윤춘호 디자이너는 윤은혜가 디자인한 코트가 아르케 2015년 가을겨울 컬렉션의 특정 제품과 지나치게 유사하다고 주장했는데요. 윤춘호 디자이너는 얼마 전에도 옷을 가져간 스타일리스트와 배우가 함께 만들었다니. 그래서 더 충격적이다. 한 시즌의 노력이 이렇게 쉽게 그리고 뻔뻔하게 사용되다니 참 힘이 빠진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글은 빠르게 확산되었고 기사화되면서 논란이 더욱 커졌습니다. 예상보다 큰 논란으로 번지자 윤은혜의 소속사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입장문은 사과의 내용보다는 오히려 윤은혜를 노이즈 마케팅에 이용하지 말라는 경고문에 가까웠습니다. 실제로 코트를 살펴보면 팔 옆의 프릴 부분을 제외하고는 디자인의 구성이 상당히 비슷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윤은혜 측은 해당 의상을 협찬받지도 않았고 많은 브랜드를 연구해 영감을 얻은 것이라며 표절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표절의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정확한 결론이 나지 않고 이 사건은 사람들에게서 잊혀갔는데요. 윤은혜는 3년 뒤 국내 드라마로 복귀하며 제작 발표회를 통해 사과를 하기도 했습니다. 윤은혜는 3년 전 공식 석상에서 사과를 할 기회가 있었다. 당시 사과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 이 자리를 빌려 물의를 일으킨 점에 대해서 실망을 안겨 죄송하다고 말하고 싶다라고 말했는데요. 정확한 진실은 그들만이 알겠지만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쉽게 결과물을 얻으려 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2위는 바로 신은경입니다. 1988년에 배우로 데뷔한 신은경은 탁월한 연기력으로 수많은 드라마에 출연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오랜 연기 생활 동안 신은경은 여러 크고 작은 사건 사고에 휘말려왔는데요. 1996년 무면허 음주 뺑소니를 시작으로 결혼과 이혼, 아들의 병환 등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복귀작마다 놀라운 연기력을 선보이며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2015년 신은경의 인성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킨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2010년 2월부터 4월까지 신은경은 서울의 한 백화점에서 약 1억 1,100만 원 상당의 옷을 외상으로 구매했는데 당시 결제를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신은경이 옷을 가져갈 때 이를 승인해준 직원은 확인서를 받고 공증까지 받았지만 끝내 돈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그 후 일부 의상을 회수했으며 2012년 10월에 신은경의 소속사로부터 4천만 원 상당의 금액을 지급받았지만 여전히 3,500만 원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해당 직원은 대출을 받아 부족한 금액을 메우고 끝내 백화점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이 사건이 다시금 주목받게 된 건 2015년이었는데요. 신은경은 한 인터뷰에서 드라마 출연을 위해 의상을 협찬받았다가 드라마가 무산되면서 본의 아니게 직원을 곤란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잘 해결됐고 직원이 오히려 나를 응원해줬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해당 직원은 인터뷰에서 예전에 신은경 씨가 아픈 아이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흘리기에 위로한 적은 있다. 하지만 채무를 용서해준 적은 없었다. 그게 말이 되냐고 반박하며 황당함을 드러냈습니다. 이와 같은 논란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한 포털 사이트의 지식인 게시판에는 배우 신은경이 로드샵에서 250만 원 상당의 옷을 구매한 뒤 며칠 내에 입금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이후 연락이 두절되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글이 올라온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시기도 2010년 3월로 신은경이 백화점에서 억대 외상을 한 시기와 일치했습니다. 연예인이고 얼굴이 알려져 그것을 담보로 외상을 했다면 당연히 갚아야 하는 것이 맞을 텐데 신은경이 보여준 행동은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가지 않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이런 논란에도 신은경은 여전히 드라마에 출연하며 활동하고 있습니까? 다 연기력을 키우기보다 상식을 키우는 것이 어떨까 싶네요. 1위는 바로 이정진입니다. 1997년에 패션 모델로 데뷔하며 연예계에 입문한 이정진은 원래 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이었습니다. 당시 스타일이 좋아 보인다며 모델 일을 해보라는 제안을 받고 활동을 시작했으며 이후 연극영화과에 입학해 본격적으로 연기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1999년부터 이정진은 시트콤과 드라마에 조금씩 얼굴을 비추며 연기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2002년 영화 해적 디스코 왕 되다에서 주연으로 발탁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주연으로 자리 잡았지만 당시에는 이제 막 신인티를 벗어나던 시점이었고 이정진을 대중적으로 알린 말죽거리 잔혹사가 개봉하기 전의 일이었습니다. 이후 2003년 이정진은 드라마 다모의 캐스팅 제안을 받았습니다. 사실 드라마 다모는 MBC에서 대하드라마 대장금이 방영되기 전 짧게 편성된 작품으로 큰 기대를 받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이 드라마의 연출을 맡은 이재규 PD는 당시 같은 소속사에 있던 이정진과 이나영에게 각각 황보윤과 채옥 역의 캐스팅을 제안했는데요. 소속사는 이정진의 출연을 먼저 확정짓고 이후 채옥과 장성백 역할의 캐스팅 작업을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정진은 감독에게 상대 배역으로 자신보다 더 높은 인지도를 가진 배우가 캐스팅되기를 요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과거 자신이 출연했던 드라마나 시트콤에서 상대 배역의 운이 없었다면서 이번에는 톱스타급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채옥 역에는 하지원이 고민 끝에 캐스팅이 됐고 문제는 장성백 역할이었습니다. 장성백에는 김민준이 캐스팅되었지만 이정진의 성에 차지 않았던 것인데요. 이정진은 김민준이 상대 배우가 된다면 자신은 출연할 수 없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감독은 고심 끝에 이정진을 황보연 역에 최종 확정하며 김민준을 하차시키게 되었는데요. 그 후에 장성백 역에 캐스팅된 것은 다름 아닌 배우 이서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정진은 상대 배우로 이서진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었다는 이유를 댔던 것이죠. 계속되는 이정진의 요구에 이재규 PD 역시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이정진이 액션 연기 연습에는 소홀하고 장성백 역할의 캐스팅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PD는 이정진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며 설득 아닌 설득을 했지만 이정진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제 생각은 한결같습니다. 좋은 배우와 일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제 상대역이 누구든지 그 사람이 적합하지 않다면 그 사람을 쳐낼 수밖에 없습니다. 강자가 약자를 이기는 게 사회 현실 아닙니까? 라는 망언을 남기게 됐습니다. 이재규 PD는 여러 이야기들을 하며 이정진을 설득하려 했지만 이정진은 이서진도 김민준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했으며 이후 대본 연습에도 오지 않고 어떤 연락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PD는 이정진을 하차시키는 결정을 했고 황보연 역의 이서진을, 장성백 역의 김민준을 다시 캐스팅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다모는 MBC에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작품이었지만 신드롬을 일으키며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재규 PD는 MBC 공식 홈페이지에 자신의 입장이 담긴 글을 올렸고 이정진 사건이 만천하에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후 이정진은 MBC의 출연정지 처분을 받았고 그 후 약 5년간 MBC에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이정진은 그 후 다수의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사신 톱스타라고 하기에는 부족한 성과를 거뒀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기 힘든 배우가 됐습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복을 발로 차버린 배우. 역시 사람은 겸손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